망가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인생, 깨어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가정, 하나님께서 9장 전체를 묵상하다 보니까 성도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반복적인 여러 단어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오늘 7절과 10절 그리고 13절에 반복적인 한 가지 메시지를 살펴보게 되는데, 이 세 구절에서 전부 다 먹는 것과 관련되어서 반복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전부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이 이제 다윗 왕과 함께 식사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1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왜 하필 이 시점에서 다윗이 사울 집안에 남은 사람을 찾는 것일까? 혹시 모를 위험을 대비하려는 의도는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 서두에도 밝힌 바와 같이 다윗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의 언약을 생각하고 또한 요나단을 통하여서 도움받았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정말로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사울 왕과의 남은 사람을 찾았던 것입니다. 사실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을 때 주변의 견제 세력들이 굉장히 많았죠. 생각해 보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도 죽고 요나단도 죽었어요. 그리고 그 빈자리에 다윗이 올라왔어요. 여전히 다윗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그 정권이 안정세를 찾을 때까지는 일정 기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말미암아서 왕국이 안정을 되찾게 된 것이죠. 이때 비로소 다윗은 늘 마음의 짐으로 여겼던 생명의 은인이며 또한 자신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요나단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에게 요나단은 또 어떤 사람이었을까? 아무도 자기의 편이 없었을 때에 유일하게 자신의 편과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습니다. 특별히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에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강력하게 경계하였지만 요나단은 오히려 그를 높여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과 요나단은 언약을 맺었습니다. 나중에 누가 왕이 되든지 간에 우리 자녀들을 선대하자. 오늘 본문은 므비보셋이 다윗과 함께 먹는 것을 반복 기록함과 동시에 또 한 가지 반복 기록한 단어가 있는데 바로 은총이라는 단어입니다. 1절, 3절, 7절에 은총이라는 단어를 세 번 강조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요나단의 이름도 네 번을 반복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단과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한 사랑과 우정을 드러내기 위한 기록이었습니다. 므비보셋 앞에 다윗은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므비보셋이 예상했던 것과 달리 다윗은 너무나도 따뜻하게 자신을 대하여 주었습니다. 아마도 몇 날 며칠 동안 므비보셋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아버지 요나단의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므비보셋에게 식사할 수 있는 영광을 허락했다라는 것은 므비보셋의 왕자의 권위를 다시 세워줬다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라고 말하면 거저 주어지는 것쯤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큽니다. 물론 은혜를 받는 입장에서는 공짜가 맞아요. 그러나 은혜를 주는 입장에서는 은혜에 합당한 대가 지불이 필요한 거예요. 므비보셋 입장에서는 거저 주어지는 은혜이지만, 그러나 이 은혜를 주어지기까지 다윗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위험 부담을 갖고 이런 큰 대가 지불을 하면서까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알게 모르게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모님을 시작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받은 은혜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내 삶을 풍성히 하시고 영원의 안식을 주신, 지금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시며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더욱 잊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죠. 안타깝게도 성도들은 은혜를 잘 유지하지 못합니다. 은혜를 쉽게 놓쳐버립니다. 잠깐 감사했다가도 또 다른 어려운 일들이 생기면 힘든 일로 인하여서 쉽게 낙담하고 절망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믿음이 별것 아니어서? 아니면 우리가 너무 세상적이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은혜의 방해물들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은혜 충만하게 살면 좋겠지만 우리에게는 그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다윗 역시 은혜로 살 수 없는 연약한 심령이었어요. 다윗의 인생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의 인생 속에서 은혜가 웬 말입니까? 은혜를 놓칠 수밖에 없는, 아니 은혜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인생이 계속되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다윗의 위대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통일 왕국의 왕이 되어서도 이 자리에 있게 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였고, 뿐만 아니라 다윗은 요나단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을 바라봤을 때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므비보셋을 보니까 옛날 자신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도망자였던 신세, 늘 두려움 속에 살았던 자신의 인생을 바라본 것이, 그게 므비보셋을 보는 순간 투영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은총 베풀기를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 같은 은혜를 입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 안 받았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망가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인생, 깨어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가정, 하나님께서 붙드신 거 아닙니까? 그때그때마다 은혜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그래도 살게 하시고 버티게 하시고, 어찌 그 은혜가 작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전 삶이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시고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시고 그 안에서 크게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